이번 시간은 전개도로 투시도 만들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지난번 시간에 이제 기본 틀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매스 덩어리를 만들어 놨는데 이번 시간에는 입면을 세워서 붙이는 거하고 이제 색깔 집어넣고 이런 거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같이 따라 하시면서 해보시고요. 이것만 들으시면 안 돼요. 요거 혹시라도 이거부터 듣는 분이 계시면 앞에 거 먼저 듣고 오셔야 돼요. 앞에 거 뭐 기초까지는 안 듣더라도 전개도 이용해서 만들기 기초편 1편부터 먼저 보시고 오셔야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전개도를 이용한 투시도 그리기 마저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지금 다들 작도가 된 거죠. 그러면 먼저 입면도를 갖다 붙일 건데 우리 여기 면 처리하는 애들, 해놓은 애들이 있었어요. 얘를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잘 보세요. 잘 보시면 이 아이가 이 오브젝트가 이게 요렇게 세워져야 여기에 붙을 거 아니에요. 그쵸? 우리 2D 상태로 갖고 왔고 3D 기본을 만들었으니까 얘를 세워야 붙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rotate를 할 건데 캐드에서 rotate가 2D에서만 돌아갔다면 이 스케치업에서 rotate는 3D에서 돌아가는 거예요. 캐드에서도 물론 rotate가 3D로 돌아가는 명령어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따라 하실 건데요. 먼저 아까 했던 것처럼 그룹 만들게요. 그룹. 우리 첫 번째 강의에서 했던 것처럼 그룹을 만들 건데 이렇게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룹 만들기. 그죠? 각각 면만큼 다 그룹을 좀 만들어 보세요. 얘도 이렇게 선택해서 옆에 게 같이 선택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선택할 때 같이 선택되는데 빼고 싶으면 shift 하면은 빼거나 넣거나 할 수 있고요. 컨트롤 하면은 더하기 할 수 있고요. 이것저것 귀찮다. 얘네만 선택해서 무브로 옮겨 놓은 다음에 선택하면 되죠. 그래서 자, 선택 버튼 눌러놓고 클릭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룹 만들기. 자, 면마다 다 그룹을 따로 만들 거예요. 따로 다 만들어야 여러분이 작업하기가 편하시니까. 자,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그룹 만들기. 마찬가지로 그룹 만들기. 다 그룹 만들어 놓고 제일 먼저 붙이기 쉬운 얘부터 붙여볼게요. 얘가 이 전면이니까 딱 봐도. 그러면 얘를 돌려야 되잖아요. 돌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여기 어딘가에다 커다란 네모를 그릴 거예요. 우리 완전 기초 시간 처음에 네모 그리는 거 했어요. 자, 직사각형 버튼 누르시고 아무데나 네모를 그리시고 푸시해서 이렇게 올려놔요. 얘는 뭘로 쓸 거냐면 그냥 얘네를 rotate 하기 위한 수단으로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rotate 할 건데 얘가 일어설라고 하면 우리 여기다 막대기를 꽂았다 생각을 하면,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막대기를 꽂아놨다 생각을 하면 내가 여기 끝에 손으로 잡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그러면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회전 있죠? 회전. 회전을 하는데 이 네모 박스를 기준으로 할게요. 여기다 바로 해도 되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은 이 개념이 안 잡힌 친구들은 조금 힘들 수 있으니까 이쪽 면을 기준으로 해서 면에 나오죠? 그러면은 클릭하시고, 자, 보세요. 초록색 선. 저기 보면 밑에 뭐라고 나왔냐면 각도기의 바닥을 맞추십시오 라고 나왔는데, 첫 번째는 초록색 선 기준점을 한번 찍은 다음에 이렇게 내리면 어때요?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파랑 축으로 돌려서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바뀐 거예요. 일어섰나요? 자, 그러면 이제 무브를 활용을 해서 단축키 M이라 그랬어요. 맨 끝에를 찍어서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갖다 붙일 때 우리 여기 보시면 외벽선이 있었잖아요. 외벽선. 외벽선에다 붙이는 거예요. 붙일 때 실수하지 마세요. 자, 외벽선에 붙일 건데 어디 갔니? 여기 있네. 자, 끝에 선을 무브해서 찍어 놓고, 자, 외벽선을, 자, 휠이랑 pen, hands 이거는 수시로 쓰시면서 외벽선을 클릭하면 우와, 입면이 붙었어요. 이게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여기 옆에서 보시면 오브젝트의 매스는 안쪽에 있는데 얘는 이쪽에 붙었잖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나중에 창문 같은 거 할 때 안에가 이렇게 투시돼서 보여야 되는데 우리가 전개도를 활용을 해서 저 매스에 딱 붙여버리면 이글이글이글 거리면서 화면이 이상해지거든요. 어떻게 이상해지냐면 보여드릴게요. 요게 만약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얘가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색칠을 하잖아요. 유리를 색칠을 하면 보시면 이거 봐요. 이글이글 거리는 거 보이세요? 색깔이 안 보이고. 그래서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외벽선에다 맞춘 거예요, 얘를. 그래서 얘를 외벽선에다가 다시 당겨 놓으면, 아이고, 당겨서 여기다가 색칠을 하면 뭔가 조금 이상해졌는데 이글거리는 게 이쪽 유리 부분에서는 안 보이죠? 쟤는 왜 보일까? 면이 좀 뒤집어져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어찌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이렇게 띄워서 요 끝에다 붙이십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것도 갖다 붙여 볼게요. 자, 얘도 이쪽도 이쪽도 세워야겠죠. 세울 때 어떻게 세운다고요? 선택하고 rotate 눌러서 내가 만들어 놓은 박스를 기준점을 잡아서 자, 초록색에서 파랑색으로 돌리면 된다. 근데 이게 지금은 왜 이 박스를 굳이 해놨나, 돌리면 되는 거야, 그냥 돌려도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이제 다른 면들 할 때 보면 아, 이렇게 한 이유가 있었구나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얘를 무브해서 끝에 점 누르시고 여기다가 갖다가 붙이시면 되죠. 두 번째 면. 그러면 이쪽 면 또 붙여야겠죠? 이쪽 면이 얘잖아요. 얘. 아, 여기 있네. 얘네. 그러면 얘도 또 똑같이 선택, rotate 할 때 약간 돌려서 rotate 누르고 이 박스의 면 누르신 다음에 초록색에서 파랑색. 이제는 쉽게 하실 수 있죠. 누워서 떡 먹기처럼. 자, 그렇게 해서 붙이시는 거예요. 어디다 붙인다고? 이 끝에다가. 근데 얘는 끝점을 이쪽을 잡아야겠구나. 이쪽을 잡아서 이렇게 붙이고. 그러면 이제 앞에는 다 붙였어요. 그러면 얘는 어디야? 얘는 이쪽 면이야. 근데 여러분은 이거는 제가 그냥 그려서 여러분한테 제공하는 거니까 이게 어느 면이야 하겠지만 여러분 작품을 한다 그러면 어딘지 딱딱 찾을 수 있겠죠. 당연히. 그러면 얘는 저쪽 면인데 어디를 붙여야 되냐면 여기를 기준으로 붙이면 돼요. 그러면 얘를 선택해서 일단 rotate부터 해야죠. 자, rotate 해가지고 얘를 기준으로 초록색에서 파란색으로 하고 무브로 옮겨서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붙일 때 이 끝점을 잡으셔서 여기다가 붙이면 되는데 얘도 여기다 붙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앞으로 200이 나와야 돼요. 그쵸? 여기다 잡고 이렇게 기준점 아무데나 잡아도 되고 여기다 잡아도 되고 뭐 상관없지만 일단 오브젝트에서 바깥으로 200에다가 붙였다. 이렇게 붙여야 돼요. 자, 그러면 이상한데요? 이 선들 뭐예요? 이 선들 여기 지금 가로선 있죠? 이 가로선은 여기에 있는 이 우리 외벽선 이렇게 튀어나왔던 애 얘예요. 근데 나중에 우리가 다 한 다음에 저 지워버릴 거니까 지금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으면 우리 여러분들 이제 나머지 이쪽 면 붙일 건데, 붙이기 전에 여기에 만약에 색칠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룹으로 묶여 있으니까 선택 더블 클릭해서, 자, 창문은 창문으로 색칠하시고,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창문 클릭했는데 이렇게 여기 투명하지 않게 반투명하게 우글거리는 애 있잖아요. 얘는 면이 두 개라 그래요. 얘는 선택해서 면을 지워주신 다음에 하면 문제없이 됐죠. 근데 창틀이 지금 보니까 면 처리가 안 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럴 때는 면 처리를 다시 라인 그려서 해주시면 된다. 라인 그려서 면 처리했죠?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라인 그려서 면 처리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창틀을 할 때는 얘도 지금 빠져 있는데, 자, 창틀도 색칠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검정색 창틀을 자주 씁니다. 근데 검정색을 안 쓰시는 분도 있고 뭐 하얀색 쓰시는 분도 있고 뭐 그런데 여기에서 뭐 본인 좋아하는 거 재료 고르셔도 되고 색깔로 하셔도 돼요. 여기 보면은 색도 있거든요. 색상을 뭐 만약에 나는 요런 어두운 회색으로 하겠다 이렇게 해서 창틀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창틀이 나 이 도면에 창틀이 엄청 많은데 이렇게 만약에 잠깐만, 만약에 이렇게 먼저 창틀 색칠했는데 안에 뭐가 들어갔죠. 그러면은 면을 지우시고 다시 면 처리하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왜냐면 면 처리가 같은 면으로 됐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면 처리 다시 하셔서 창틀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창문도 또 찾기 싫으시면 여기 모델 아니라고 돼 있거든요. 아까 했던 게 여기 나와요. 여기에서 이렇게 클릭하면 돼요. 됐죠? 근데 자, 보세요. 얘네들을 다 난간인데 난간을 내가 쇠로 할 거예요. 그러면 금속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색깔을 해가지고 클릭 클릭을 다 해야 돼. 이게 너무 귀찮은 거야. 막 확대해서. 이게 한두 개면 다행인데 여러 개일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는 그룹 자체에다가 색깔을 줘도 돼요. 이게 지금 그룹이잖아요. 그룹 자체에다가 더블 클릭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색깔을 부어버려요. 그러면 그룹 면 자체의 모든 게 이 색깔이 먹어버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색깔 줄 것만 얘는 난간 조그만 애들은 색칠이 됐으니까 면 큰 거는 클릭하기가 쉽잖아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가 스타코플렉스니까 어디 보자. 뭘로 할까요? 뭐 석재? 패턴? 뭐 어차피 나중에 딴 걸로 한다고 해도 색깔로 그냥 해볼까요? 자, 색깔, 색상에서 스타코플렉스가 약간 노리끼리한 색깔이니까 나 뭐 레몬 시폰? 너무 밝지만 이걸로 해야겠다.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그러면 작은 거는 그룹 자체에서 색이 먹었기 때문에 들어가 있고, 큰 거는 내가 이렇게 수정할 수 있고. 얘는 한번 해볼까요? 얘는 창틀이 너무 많다. 그래서 창틀을 하고 싶다 이걸로.
창틀을 그룹으로 색깔을 칠하겠다. 그러면은 창틀 이거 이 색이잖아요. 이 색. 요 색깔. 요 색깔 똑같은 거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찾기 귀찮아. 여기에서 모델 안에 들어가면 있는데 이게 하다 보면 너무 많을 수도 있거든요. 귀찮아. 그럴 땐 어떻게 하냐? 스포이드. 스포이드. 여러분 혹시 옆에 이거 없는 사람은 여기에서 이거 페인트통 있잖아요. 페인트통 누르시면 이거 나와요. 저는 그냥 처음에 나와 있어서 그냥 편하게 썼는데, 아니 저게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 페인트통 우리 지난번에 기초 시간에 했어요. 그래서 스포이드를 누르셔가지고 나 창틀 할 건데 창틀을 누르시면 여기에 지금 기본 트레이에 이 색깔이 이게 변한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클릭해 버리면 전체 이 그룹 전체가 이 색깔로 바뀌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그룹 안으로 선택 툴에서 그룹 안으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벽 색깔은 이걸로 할 거예요. 또 찾기 귀찮다. 스포이드로 얘를 한번 찍고 그러면 얘가 페인트통으로 바뀌죠? 그러면은 벽 선택하면 돼요. 창문은 창문 스포이드로 찍고 창문. 쉽죠? 자, 얘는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처마인데 처마는 저 색깔이 아닌데 얘 해야 되는데 찍고 이제 이 문은 나중에 다음에 다른 문을 갖다 붙일 거니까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 어떻게 해요? 똑같이 그러면 스포이드 눌러서 창문 틀 찍고 얘네 두 개는 창문 틀로 먼저 색깔을 바꿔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스포이드로 얘 벽체 색깔 찍고 찍으면 자동으로 바뀌죠. 창문 찍을 때도 스포이드로 찍고 찍으면 된다 그랬어요. 어때요? 쉽죠? 벌써 다 만드는 것 같네? 우와. 자, 얘도 마찬가지. 얘도 더블 클릭하셔서 스포이드로 면 찍고 그 다음에 창문으로 창문 또 찍으셔가지고 이렇게 클릭하시면 정면 다 만들어진 거예요. 이 밑에. 아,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스포이드로 찍든 뭐 쟤를 그냥 클릭하시던 클릭하셔서 이렇게 하시고, 이 중에서 이 건물은 평면도를 한번 보시면 앞에 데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데크를 얘를 당길 거니까, 요 데크를 당길 거니까 얘 그룹을 더블 클릭해서 푸시 눌러가지고 데크를 뺄 거예요. 얼만큼 뺄 거냐면 3000만큼 뺄 거예요. 빠지죠? 이렇게. 자, 그리고 요 선은 지워버릴 거예요. 됐죠? 그러면 와, 매스 벌써 다 만들어졌어. 앞에가. 앞에 만들어졌는데 옆에만 만들면 되네. 옆에만 만들면 돼요.
이쪽엔 창이 없어서 안 뺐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처음에 불러온 거 다 갖고 왔어요. 그러면 두 번째 불러올게요. 자, import 가져오기 하셔서 어느 거? 스케치업 두 번째 거. 바탕화면에 해놨어요, 제가. 스케치업 두 번째 거 갖고 오시면 또 옹기종기 모여있네요. 그죠? 그럼 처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처음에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분해. 그죠? 분해하면 얘가 분해가 된다 그랬죠. 아까는 한꺼번에 됐지만 이제는 클릭, 클릭, 클릭 따로 놀죠. 분해하시고 얘가 어디에 있는 애일까요? 얘가 어디에 있는 애냐면요. 얘가 이 데크가 연결되어 있는 이쪽 면에 있는 애, 이쪽 면. 이쪽 면의 아이예요, 얘가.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돌릴 것 같으면 먼저 방향이 다르죠. 방향이 다르고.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얘를 처음에 방향을 이렇게 회전시켜서 이렇게 S를 저희 그림을 갖다 놔야 되고, 두 번째 얘를 또 이렇게 회전시켜서 세워야 되죠. 두 번의 rotate를 하면 돼요. 자, rotate 하면서 아, 이거 뭐지? 자꾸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자꾸 따라하면 돼요. 일단 먼저 얘 그룹 할게요. 그룹 어떻게 하라고? 긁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룹 만들기. 됐죠? 그룹 하나 됐고, 긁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룹 만들기. 했는데 뭐 안 했어요? 면 처리 안 했어요. 면 처리 안 했으면 얘 더블 클릭해서 라인 그리면 된다 그랬죠? 라인을 그려서 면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라인 그리시면 벽 따라 그리시면 면 만드실 수 있어요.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게 루비가 있는데 루비는 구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고 못 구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일단은 라인으로 면 처리하는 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또 자, 면 처리 됐죠? 여기도 면 처리 하시면 되죠. 자, 됐어요. 얘 안 했네. 자, 얘도 라인으로 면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얘를 세워야 되는데 세우기 전에 어디다? 얘 면이 이쪽 면이다. 그러면은 얘를 돌릴 건데 어떻게 돌려요? 얘가 이쪽 면으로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방향이. 그러면 이번에 어떻게 바꾸냐면 선택하시고 rotate 해서 이 천정면에 회전을 누신 다음에 얘를 빨간 축에서 초록축으로 바꾸면 면이 바뀌었죠. 그럼 이제 얘를 또 세워야 되잖아. 이쪽 면에 맞추게. 그럼 어떻게 세워야 돼요? 이쪽 면을 기준으로 빨강의 파랑축으로. 저희 축 잘 못 맞추면은 rotate 이상하게 돼갖고 막 기울어져 있고 이래요. 그래서 축을 꼭 잘 맞추셔서 했더니 붙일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선택해서 무브. 어느 점을 지점을 할 거냐? 여기 해야지. 해서 어디다가 여기다가 됐죠? 벌써. 우와. 얘는 어디에냐? 쟤 어디에죠? 여기인가요? 그럴 것 같은데. 자, 무브 찍고 위치 잡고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그러면 완성됐어요. 그럼 벌써 그냥 면을 세웠을 뿐인데 투시도 됐죠? 이쪽 면은 어떻게 되죠? 좀 이따 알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색칠하자 그랬죠? 색칠하는데 아, 창문 틀하기 귀찮으니까 자, 창문 틀 눌러서 색칠하고 색칠하고 그러면 전체 그룹에 창문 틀 색깔이 들어갔고 이제는 그룹 안에 들어가서 벽체 색깔은 노랑 색깔 됐죠? 창문 색깔 왜 저래? 자, 창문 색깔은 파랑 색깔. 얘는 대문이라서 파랑 색깔 아니에요. 됐는데 이거 난간인데 여기 막혀 있으면 안 되는데 자, 선택 툴에서 클릭해서 delete 지워버리면 돼요. 난간 됐어요. 됐죠? 끝! 우와, 빠르다. 그죠? 또 얘 해야죠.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해서 선 찍고, 그쵸? 그리고 얘는 돌출시킬 건데 얘는 색깔 왜 이러지? 이건 나중에 보정할게요. 여기 창문 있었네. 더블 클릭해서 창문 집어넣고 안 돼요. 왜 안 돼요? 면이 하나라 그래요. 이거는 면 처리를 다시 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럴 때는 자, 면 처리 다시 합시다. 그러면 라인으로 창문부터 면 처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바깥에 것도 하고 지금 보면은 색깔이 이 우리 아까 설정한 창문 틀 색깔이 나오잖아요. 왜? 그룹 자체에다 우리가 색깔을 틀 색깔로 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라인하고 여기도 라인을 딱 칠하면 면이 딱 형성이 되죠. 이게 왜 면이 안 나올까요? 이렇게. 이렇게. 면이 왜 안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보시면 면이 나와요. 안 나오면 이렇게 막 빗선으로 하셔도 면을 만드신 다음에 나중에 지우셔도 돼요. 근데 보니까 이것 때문인가? 면이 안 생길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지우셔도 돼요. 그 다음에 창문, 아이고, 다시 스포이드로 창문 그리겠다. 창문 했죠? 그리고 스포이드로 벽 색깔로 바꿔라. 벽 색깔로 바뀌었죠? 얘가 같이 바뀌었다는 건 뭐라고? 면 처리 다시 해줘야 된다고. 얘는 면을 다시 하나 그려놓고 그려놓고 면 처리 됐구나. 된 다음에 이제 나머지 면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됐죠? 여기는 폼이 안 나왔네? 왜 안 나왔을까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면을 더블 클릭해서 면 처리 다시 한번 해주면 되는데, 여기에서 창문 틀 색깔 누르시고 이렇게 됐죠. 얘는 돌출된 처마라 그랬잖아요. 처마는 돌출되는 거는 푸시 하셔갖고 건축법상 1000까지만, 1000 이상 되면 먼저 들어가야 되니까. 자, 문은 색깔이 뭐 디자인하시기 나름이지만 문은 저는 이 색깔로 할 거예요. 근데 색깔이 왜 똑같이 이렇게 먹어있지? 그러면 선 하나 더 그려서 문 색칠하시면 돼요. 요 가운데는 전 유리로 할 거거든요. 그러면 유리로. 면 처리가 잘못됐군. 라인으로 라인 그리고 유리로. 이럴 때는 또 안 되네요. 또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면을 지워버리고 다시 면 만들라 그랬잖아요. 자, 라인으로 면을 그린 다음에 유리로 색칠해 놓고 그 다음에 면 처리 다시 해주면 돼요. 그래서 색깔을 바꿔주고 됐나요? 여기도 유리 색깔 안 넣었네. 창 문에다가 이렇게 넣어야지. 이렇게 어때요? 쉽죠? 그래서 가로선이 자꾸 나와요. 괜찮다 했어요. 나중에 지울 거예요. 다 지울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이렇게 어때요? 벌써 앞면이 다 됐어요. 그쵸? 여기 얘 안 당겨놨네? 자, 푸시로 1000만큼 당겨놓고, 이거는 여기 있는 이 창문처럼 돼야 되는데 창문을 잘못 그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고민할 필요 없이 제가 갖다 복사해서 붙이면 되는데 나중에 붙이는 거는 일단 요거까지 하고, 여기 밑에 얘도 나와야 돼요. 자, 더블 클릭해서 푸시 바깥으로 2000만 나와. 나왔죠? 근데 당기다 보니까 뭐가 생겼어요? 이 라인 생겼죠? 이거 필요 없는데 erase로 지우고 자, 따라하니까 더 빨리 더 빨리 이렇게 외워지죠? 이렇게 하면 벌써 3면이 완성, 두 면이 완성된 거야. 이쪽 면만 붙이면 되겠네요. 이제 붙이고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갖고 온다고? 파일 가져오기 스케치업 3번 갖고 오시면 왔네. 맞고 너네들은 처음에 어떻게 하라고? Explode 분해면은 깨놓고 깨놓은 상태에서 얘는 어느 쪽 면이냐면 이쪽 면이 이쪽 면. 이쪽 면이니까 깨놓은 상태에서 다시 그룹을 한다 그랬어요. 그룹을 하는데 그룹 먼저 하셔도 되고 면 처리부터 하셔도 되고. 그래서 선택하고 그룹 만들기, 선택하고 그룹 만들기, 선택하고 그룹 만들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룹 만들기. 자, 그러면 얘는 이쪽 면이랬잖아요. 이쪽 면, 여기서 바라본 면. 그러면 어떻게 돌아야 돼? 얘가 180도 돌아야 돼. 어떻게 돌린다고요? 선택한 상태에서 rotate 눌러서 면에 어떻게 돌려? 빨강 축을 반대쪽 빨강 축으로 돌리면 180도. 오케이. 180도까지는 돌렸는데 얘 또 앞으로 서야죠. 어떻게 세운다고? 옆에 벽을 자, rotate에서 이 벽을 기준으로 초록색 축이 파란색 축으로 가면 rotate 끝. Rotate 끝. 무브 하셔서 붙여야 되는데 얘는 이쪽 면이고, 그죠? 그러면은 무브 끝에 선 잡고 좀 가까이 너무 이동 아래 선택해서 무브 끝에 선 잡고 어디로 가야 된다? 이쪽 끝에 벽으로. 면 처리를 안 해갖고 왔어. 지금 하면 되지 뭐. 라인으로 면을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된다 그랬죠? 면 처리 됐네. 다행이다. 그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근데 면 처리 저렇게 한 번에 훅훅 되는 건 뭐다? 나중에 색칠할 때 면 처리가 면이 안 나눠졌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다시 나누시면 돼요. 자,